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3장 15절부터 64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63장 15절부터 64장 4절까지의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아버지시라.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그런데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함께 읽습니다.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아멘. 선지자의 기도 여섯 번째 시간으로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싶을 때 기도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 나왔던 참 많은 이야기 중에 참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입니다. 자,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나오미라고 하는 여성이 그의 남편 엘리멜렉과 함께 모압 땅으로 이주합니다. 이주한 이유는 그 땅에 기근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들 둘과 함께 모압 땅으로 이주를 하였는데 그곳에서 그만 병을 만나 남편과 두 아들이 모두 죽게 됩니다. 이제 그녀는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그 어떤 사람도 없는 빈털터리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데 남아있는 두 며느리에게 너희들도 각자 자기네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아직 젊은 여성들이었고 또 자녀도 없는 것으로 보아 재혼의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너희의 동족 가운데 다시 혼인을 해서 너희는 그래도 살아라. 나는 그냥 가야겠다. 어쩌면 나오미의 이 말은 자기의 인생을 포기한 말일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돌아가봤자 고향에는 그냥 아는 사람만 있을 뿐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수단이 없었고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는 빈털터리인 채로 고향에 돌아가서 어쩌면 그곳에서 죽어야 될지도 모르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나오미의 절망적인 상황을 룻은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룻은 나오미와 함께 손을 잡고 고향 땅으로 돌아가죠. 이제 모압 땅은 이스라엘 지형에서 이스라엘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가야 그 모압 땅인데, 이 모압 땅에서 베들레헴까지 가는 육로가 두 가지 육로가 있습니다. 하나는 산맥을 넘어서 여리고를 넘어서 가는 그 산맥 루트가 있고, 하나는 왕의 대로라고 해서 그 당시 많은 상인들이 쓰고 있는 루트로 이렇게 삥 돌아가는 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아마 나오미와 룻이 그 험난한 산맥을 넘지 않고 그 아무래도 여자 둘이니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다녀야지 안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왕의 대로를 따라서 쭉 돌아갔을 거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그 장면을 우리가 상상해 보십시오. 한 명은 늙은 여자, 한 명은 젊은 여자. 둘 다 둘의 공통점은 남편이 죽었다는 것. 즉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수단이 없고 자기를 가질 수 있는 재산이 없고, 즉 무방비 상태의 두 여인이 지금 그 큰 길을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 고향으로 돌아가도 그곳에는 자기들을 역시 환영해 줄 사람도 없었고 보호해 줄 수단도 없었고 재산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여인 둘이 그리로 가지요. 자, 룻은 이제 자기가 나오미의 보호자가 되겠다고 결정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 룻이 베들레헴에 가서 한 일은 추수할 때 땅에 떨어져 있는 이삭을 줍는 거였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절망적인 상황에 처할 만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너희가 다 정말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다 가져가지 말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바닥에 떨어진 이삭은 줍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바닥에 떨어지는 이삭이 많겠습니까? 주워가는 이삭이, 내가 갖고 가는 이삭이 많겠습니까? 바닥에 떨어지는 이삭은 아마 전체 수확량의 5%도 안 될 겁니다. 내가 얼마나 힘들게 한 건데 그거를 그냥 다 버리겠어요. 아마 1%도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적은 양을 지금 룻 혼자만 갖고 가는 게 아니라 룻기에 보면은 여러 여인들이 가서 그걸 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 속에서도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도 가난해 죽겠는데. 자, 빈곤층 중에 가장 빈곤한 상황이 지금 나오미와 룻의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비유하자면 그 편의점에 그 이제 유통기한 지난 음식들은 보통 반품을 합니다. 근데 반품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걸 가끔씩 마음씨 좋은 그 편의점 사장님들은 알바생을 주거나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저도 예전에 그 편의점 사장님이랑 좀 친해지니까 유통기한 딱 지난 것들 도시락들을 주셔가지고 참 많이 먹었었는데, 자, 그런 식으로 그냥 유통기한 지났으니까 폐기해야 되는 것들을 먹을 수 있게 주는 겁니다. 자, 그런 식의 먹는 사람들이 그게 뭐가 그렇게 좋겠습니까? 솔직히 남들 먹지 않고 버리는 거, 그런 거 먹는 게 뭐 건강에 그리 도움이 되고 그런 거 먹는다고 뭐 자존감이 회복되겠습니까? 그건 정말로 빈곤층의 삶입니다. 자, 그런 빈곤층이었던 룻과 그리고 나오미. 자, 룻이 나오미보다 나은 건 딱 젊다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나오미는 그나마 늙어서 가서 같이 줍지도 못해요. 그 조금 주워가지고 둘이서 연명하고 사는 게 둘의 처지였는데, 자, 하나님께서는 보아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 두 여인을 구원하게 해주십니다. 자, 룻기에서 이 보아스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면 기업 물을 자라고 이야기하죠. 룻기 20장 20절 말씀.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자, 여기서 기업 물을 자라고 번역한 히브리어가 고엘인데 이는 속량하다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혈연 가족을 값을 지불하고 구해주다라는 뜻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이 보아스는 나오미의 가계와 먼 친척 관계, 가까운 친척 관계가 아니에요. 먼 친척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혼인이 가능할 정도의 먼 친척 관계예요. 자, 사실 혼인이 가능할 정도의 관계를 우리는 혈연 관계라고 하진 않을 겁니다. 그냥 남이죠. 결혼을 가능하면 남이죠. 자, 그런데도 먼 친척에게 내가 그런 의무가 있으니까, 그래도 뭔가가 이어져 있으니까, 정확히는 같은 지파 출신이니까, 그래, 내가 그래도 같은 지파 출신인데 널 도와줘야지, 이겁니다. 자, 이거는 예를 들자면 오늘 그래, 너랑 나랑 같은 천안에서 태어났는데 그래, 내가 도와줄게, 이 정도 관계인 거예요. 아, 혼인이 가능한데. 자, 우리가 혈연 가족을 나의 돈을 들여서 도와줄 정도의 관계라면 어느 정도의 관계일까요? 부모 자식 관계, 형제 관계, 기껏 해봐야 삼촌, 조카까지입니다. 내 사촌을 위해서 재산을 들여서 도와주는 경우를 저는 송구한데 지금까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내 사촌을 위해서 내 재산을 막 들여가지고 사촌아 넌 죽으면 안 돼, 내가 널 살려줄게 이래가지고 막 사촌을 위해 재산을 투여한다? 글쎄, 오촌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촌 당숙. 내 사촌이 낳은 자녀를 위해서 <gasps> 내 오촌 조카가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가지고 내 혈연 가족인 오촌 조카를 위해 내 재산을 뭉태기로 들여서 걔를 도와준다? 저는 아직까지 그런 경우를 많이는 들어도 못 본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혈연 가정, 내가 내 지갑을 털어서 그에게 아낌없이 쏟아부을 수 있는 혈연 가족은 사실 삼촌 이내예요. 보아스와 나오미의 관계는 이런 촌수로 따질 수 없을 만큼 동이서에서 먼 것만이 그냥 먼 사이였습니다. 그런데도 보아스는 그들을 도와주었죠. 자, 룻과 나오미의 관계는 또 어떻습니까? 아예 민족이 다릅니다.
다른 민족 출신이었고 고작해야 그의 뭐 며느리와 시엄마가 솔직히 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고 남이죠. 더군다나 아들도 죽었고 다 죽었고 그냥 둘은 그냥 남남이에요. 자, 남이 된 여자, 그것도 젊은 여인이 자기도 똑같이 어려운데 자기보다 더 어려운 여인을 도왔고, 그리고 혈연 가족에게 해야 되는 의무를 정말로 너무나 먼 친척이지만 그래도 네가 불쌍하니까, 네가 어려우니까 내가 너 살려줘야지 하는 그 선한 마음으로 살려준 그 보아스. 이 룻과 보아스의 만남에서 이 오벳이 태어나고 오벳을 통해 이 다윗 왕가가 이어가죠. 즉 이 고엘이라고 하는 누군가를 내 값을 들여, 내 시간을 들여, 내 정성을 들여 속량해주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름다운 믿음의 가계가 이어져 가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런 류의 이야기, 정말 처음 나랑 진짜 너무 멀리 있는 친척인데 저 친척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막 해서 나를 구해줬어. 나를 너무 고마워. 이런 이야기에 감동을 느끼는 이유는 그런 일이 현실에서 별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현실에서는 그렇게 멀리 있는 사람이 나를 그렇게 정성스럽게 도와줄 일은 거의 없습니다. 기껏해야 부모와 형제까지가 한계지요. 자, 우리말 표현 중에 이 바짓가랑이를 붙잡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짓가랑이, 이 발목 위에 그 바지 끝단을 붙잡고 누군가에게 막 부탁하는 거죠. 자, 이 장면, 자, 바짓가랑이를 이렇게 붙잡는 이 사람은 어떤 마음일까요? 자, 이건 드라마 상황이니까 아마 아버지를 붙잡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실제로 누군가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을 정도의 상황이라면 나는 지금 내 부모와 내 가까운 형제에게 전혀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내 부모가 살아있고 내 부모가 나를 도와줄 수 있고 내 형제가 있고 내 형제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내가 굳이 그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기 전에 그가 나를 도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바짓가랑이를 붙잡는다는 것은 내가 인생의 바닷가에 정말 쭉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게 떨어지기 전에 부모와 형제가 살아있으면 나를 도와줘요. 내 형제니까, 내 자식이니까. 제가 저렇게까지 밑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죠. 그런데 내가 누군가의 바짓가랑이라도 붙잡아야 될 상황이라면 이미 부모가 없어요. 이미 형제가 나를 도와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사실 바짓가랑이를 붙잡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언자 그리고 예언자가 속한 공동체가 바로 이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늘어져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자, 여기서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라는 표현을 주목해 보십시오.
자, 아브라함은 그들의 조상입니다. 조상이 나를 모른대요. 이스라엘은 그들의 나라입니다. 나라가 나를 인정하지 않아요. 즉 그는 혈연 공동체에게서도 배척받고 그가 속해 있는 사회적 공동체의 최소한 안전망에서도 벗어나 있는 상태란 말입니다. 즉 완전히 이 혈혈단신, 천의 고아 같은 그런 홀로 된 상황, 어떤 것도 의지할 수 없고 어떤 것의 도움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정말 누군가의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겨우겨우 살아야 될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그 누구의 도움도 바랄 수 없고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는 누구를 붙잡아야 될까요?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예언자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자신이 붙잡을 단 하나의 존재를 바로 주님이라고 말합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아멘. 자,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어떤 사회적 안정망도 이제는 나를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긍휼의 돈을 기대할 수도 없고 사회의 안정망을 기대할 수도 없고 그 어떤 도움도 나에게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예언자는 지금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직접 오셔서 나를 살려주세요. 강림하사 살려주소서. 그저 누군가를 통해서 사람을 보내서 살려달라 이게 아니라 당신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나를 살려달라고. 그 정도로 간절하게 예언자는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는 이 본문을 이사야서 전체의 구조 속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사야서는 전반부와 후반부가 명확하게 갈라지는 예언서입니다. 전반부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는 정확하게는 유다 민족과 그리고 유다 민족을 괴롭히던 이방 민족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심판의 말씀이 전반부를 장악하다가 이 후반부 40장부터 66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제 유다 민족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아까 봤던 이 고엘이라는 단어가 이 구약성경 전부 103번 나오는데 이 103번 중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사야서입니다. 25번이 나옵니다. 이 25번이 전부 다 이사야서 후반부에 집중되어 있어요. 즉 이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속량해 줄 거야. 내가 너희를 구원해 줄 거야. 내가 너희를 값을 지불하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 건져 줄 거야. 이 말씀을 선지자는 계속한다는 얘기입니다. 후반부 들어서 그의 말을 듣는 청중들에게 힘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을 거야. 내가 너희를 구속할 거야. 내가 너희를 건질 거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힘을 내요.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다가 드디어 63장에서 이 고엘이라는 단어가 마지막으로 나오는데 주가 나의 속량자가 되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 이게 어떤 심정일까요?
우리가 기도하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다 보면 그 위로가 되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아, 하나님이 그래, 나를 안 버리셔. 나를 도와주실 거야. 혹은 우리가 기도하다 정말 그런 강한 응답을 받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인도해 주실 거야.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이 일을 이루어 주실 거야. 그런 응답이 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말씀을 통해서도 기도를 통해서도 내 어려운 상황에서 건져주겠다는 확실한 응답을 우리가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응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상황이 변하지 않을 때 정말 기운 빠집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언제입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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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마침내 어떤 상황에 처하냐면 기도를 하기 싫어집니다. 왜? 기도해도 안 바뀌니까. 너무 절망스럽고 힘들고 지치는 상황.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예언자의 상황이었어요. 분명히 받았어요. 분명히 들었어요. 그래서 선포를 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더디 오니까 주님, 우리는 버림받았습니까? 조상들에게도 버림받고 가족들에게도 버림받고 사회 안전망에서도 버림받고 그 누구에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이 지금 우리 상황입니까? 주님, 그러니까 제발 강림하셔서 오셔서 정말 그 불이 불을 사름같이 불이 물을 끓임같이 확실하게 임재하셔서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런 마음으로 시인은 오늘 예언자는 다시 한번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본문 64장 9절 말씀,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아멘. 자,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지금 우리의 이 상황을 좀 봐달라고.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두시고 버려 두실 거냐고. 예언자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죠. 자, 그리고 나서 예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64장 8절 말씀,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자, 아까 예언자가 했던 기도, 아브라함도 조상이 아니고 이스라엘은 나를 인정하지 않. 자, 즉 나의 혈연 공동체, 나의 사회 공동체 모든 것이 붕괴돼 가지고 나는 혈연하신 고아와 같이 혼자인데 주는 나의 아버지시다. 당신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그 나는 형제도 없고 나는 부모도 없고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고아와 같아요. 나는 의지할 곳도 없어요. 누군가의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싶은데 바짓가랑이를 붙잡을 사람조차 없어요. 하지만 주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이미 말씀을 들었음에도 맨날 맨날 말씀을 보면서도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지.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지. 내가 이 상황을 조금만 더 버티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해 주실 거야 라는 말을 매일매일 듣지만 매일매일 좌절하는 우리에게 주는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라고 예언자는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가 응답되면 재밌죠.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고 기도할 때마다 기도한 데 이루어지면 얼마나 인생이 재밌겠습니까? 순탄한 바다로 <laughs> 가면은 얼마나 인생이 좋겠어요. 바람이 부는 항상 내가 가는 인생길에 순풍만 불고 내 인생의 계획대로만 숭숭숭숭숭 진행되면은 얼마나 인생이 좋겠습니까? 그런 인생을 사는 분도 물론 뵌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부러운지 모릅니다. 자, 그러나 우리 인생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때가 참 많죠. 뜻하지 않은 환난을 만나고 계획하지 않은 일들을 만나고 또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내 꿈과 소망도 다 사라져갈 때, 그때 우리는 그래도 그때도 지금까지 해온 게 있다 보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날 살려주세요. 나를 건져주세요. 분명 이건 끝날 거예요. 주님은 나를 아들이라고 하셨잖아요. 나를 딸이라고 하셨잖아요. 나를 버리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 하면서 기도를 해요. 그러다 보면 마음에 잠깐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지 않잖아요. 그것이 하루, 이틀, 1년, 2년, 수년이 경과하면 그 누구도 버티질 못합니다. 그 절망의 상황을 버티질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많은 군복무에 비유하자면 군복무를 버틸 수 있는 힘이 뭘까요? 전역 날짜입니다. 끝이 있으니까 버티는 거예요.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수감 기간이 있으니까 버티는 겁니다. 내가 그때까지 버티면 나가겠지. 그런데 마지막 날이 없으면 사람들은 무너집니다. 자, 아우슈비츠에 수감돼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외부로부터 정보가 차단돼 있었고 언제까지 여기서 살아남으면 내가 살아서 나갈 수 있겠지란 희망의 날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우슈비츠 그 수감 생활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꼭 그들이 기대했던 게 성탄절 즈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를 믿지 않지만 이 그쪽 자기를 가두었던 독일 사람들은 그래도 성탄절을 좋아하니까 혹시 얘네가 이 성탄절에 우리를 해방시켜 주지 않을까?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계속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대요. 야, 미국이 오고 있대. 프랑스가 오고 있대. 영국이 오고 있대. 우리를 여기서 건져줄 거래. 언제? 곧 온대. 언제? 이러면서 그날이 돼도 안 오니까 한 명, 두 명씩 죽어나가더라는 겁니다. 희망이 꺾이니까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으니까 그거 먹고 그거 못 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정확하게 그 시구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 그래서 인용을 못했는데 제가 예전에 봤던 책에 이런 그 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가스실 한 벽면에 누가 이런 시를 적어놨대요. 나는 믿는다. 비록 지금 구름이 끼어 있으나 그 구름 뒤에 태양이 빛나고 있다는 것을. 자, 절망적인 상황, 구름이 끼어 있는 상황, 그리고 무엇보다 그 구름이 언제 걷힐지 모르는 상황이 우리 인생에 반드시 옵니다. 자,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양은 여전히 떠 있다는 것이죠.
아무도 나를 가족으로 인정해주지 않을 때, 아무도 나를 자식처럼 돌봐주지 않을 때 주는 우리 아버지시다 라는 그 예언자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돼야겠죠. 자, 오늘 예언자의 기도와 아주 유사한 기도가 먼저 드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죠. 다윗이 시편 27편 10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자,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물론 다윗이 직접 내가 버림받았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내가 부모로부터 버림받았다고 할 정도로 절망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주는 나를 받아주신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죠. 그리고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실제로 그런 사람들 있겠죠. 자, 얼마 전에 제가 참 좋아하는 가수인데 이 가수 자우림의 메인 가수인 김윤아 씨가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한테 심한 학대를 받았대요. 그러니까 회초리를 종류별로 가지고 자녀를 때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밖에 나가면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너무 좋은 사람. 어디 가도 막 아우 그렇게 좋은 아버지가 없어. 좋은 없네. 집에 오면 그냥 딸을 그냥 이잡듯이 잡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김윤아 씨가 40대가 넘어가면서 갑자기 이게 뭔가 확 탈진 상태가 왔나 봐요. 그래서 잠을 15분 단위로 잔답니다. 15분 자다 깨고 15분 자다 깨고 15분 자다 깬다는 거예요. 그게 늦게 나오시는 분도 있나 봐요. 아버지한테 받았던 그 막 학대의 상처가 늦게 나와가지고 잠을 못 자고 불면증에 시달려서 지금 그분이 이렇게 몸을 보면 몸이 빼빼하게 말랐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못 자고 이렇게 빼빼 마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부모로부터도 그렇게 심한 학대를 받으면서 크는 사람들이 있죠. 그냥 버림받은 것 마냥. 진짜 그런 막 특히 이제 연예인들 중에 이렇게 좀 불우한 환경 속에서 크셨던 분들, 자, 그런 분들이 제가 그 이제 좋아하는 배우 중에 성동일 씨가 있는데 이 성동일 씨가 어렸을 때 호적의 이름을 못 올렸답니다. 아버지가 그냥 집을 나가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이 한 초등학교 때인가 아버지가 집에 왔는데 아버지가 오고 나서 이 성동일, 어린 성동일 씨 마음에 저 사람이 빨리 죽던가 나갔은가 하면 좋겠다고 매일매일 엄마를 때렸대요. 매일매일. 그러니까 호적에 이름을 올리는 조건으로 아버지 보고 돌아오라고 했는데 맨날 술 먹고 때리는 게 일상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도 촬영하고 있는 중에 그 아버지의 부음을 들었는데 안 갔대요. 뭐 하러 가? 하고 안 갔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깊은 증오가 쌓였는데 저는 그 성동일 씨 사연보다 그 사연에 달린 댓글들을 잊을 수가 없어요. 댓글들. 막 그 정말 부모가 부모 같지 않은 부모 밑에 커가지고 막 증오와 원망과 상처가 막 나도 이런 거 있어요, 나도 저런 거 있어요, 막 쫙쫙쫙 달려 있는 거예요.
그가 이제 어떤 분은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머니가 암에 걸렸어요. 그 보험금이 나왔단 말이에요. 치료비로. 근데 아버지가 그걸 들고 튄 거예요. 엄마 보험금을 들고 병원비를 들고 튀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 아버지를 찾아갔나 봐요. 근데 이미 다 그 돈을 도박비에 써버렸어요. 그래서 소리를 질렀대요. 다시는 보지 말자고. 다시 보면 당신을 죽여버릴 거라고. 자, 그런 사람들에 있잖아요. 정말로 다 버림받은 것 같고 외톨이고 철저하게 나는 혼자구나. 나는 이 악물고 혼자서 살아야겠구나. 그런 사람들. 자, 그렇게 앙칼지게 사는 사람들. 혹은 그렇게 앙칼지게 살다가 칼처럼 자신을 비비고 살다가 마침내 부러져가지고 나 어떻게 살아야 되지? 라고 절망적에 있는 사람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리로다. 그렇게 다윗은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27편 13절과 14절 말씀 우리가 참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자, 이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믿었다. 이 말이 무엇이냐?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응답해달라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응답해 주세요. 물론 우리가 죽고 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거기서 정산을 해주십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처럼 내가 이 땅에서 받았던 슬픔과 아픔과 고통만큼 하늘나라에서 보장해 주시겠죠. 우린 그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지만 기왕이면 이 땅을 사는 동안, 이 고통의 나날을 지내는 동안 응답해 주세요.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그걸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거 믿고 기다릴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입니다. 우리가 반복하고 기도하고 기도의 연차가 쌓여도 상황이 변하지 않을 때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피해요. 그래요. 천국 가면 보상해 주시겠지. 그래, 천국 가서 보상해 주시겠지. 그런 마음 듭니다. 천국 가서 내 인생의 아픔과 좌절과 슬픔에 대해서 주님 그때 그래요. 보상해 주세요. 이런 마음 들어요. 분명히 뭐 이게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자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의 날을 보게 해주십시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승리하심을 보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악인을 멸하시고 나에게 다시 한번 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것을, 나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나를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보게 해주세요. 이것이 다윗의 간구였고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우리의 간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기도에 함께 드리시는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포기하고 싶으십니까? 그만두고 싶으십니까? 이제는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의 의욕조차도 사라져가지고 나 이제 에라 모르겠다. 그냥 주님, 나 그냥 빨리 데려가세요. 나 빨리 데려가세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내가 살아있는 동안 보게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믿으십시오. 주님께서는 반드시 살아서 강림하사 오늘 내 인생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울타리들을 걷으시고 오늘 나의 삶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죠. 그날이 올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여 마침내 역전의 승리를 이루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는데요. 이제 역전되리라 찬양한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